어떤 일을 진행할 때 사람들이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해해주고 잘 따라와 주면 좋을 텐데 내 맘 같지가 않네 하고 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런 생각을 한 번, 두 번 계속하다 보면 점점 섭섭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섭섭한 마음이 한번 들기 시작하니까 별것 아닌 일에도 괜히 못마땅한 생각이 들고 어느 순간에는 그런 생각을 하는 나 자신이 뭔가 치사하고 속이 좁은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자책하는 마음마저 생기기도 하더라고요. 이런 문제가 생길 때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대화하는 겁니다. 뭔가 이야기하기도 애매해서 그냥 넘어간다면 점점 쌓이게 되죠. 얘기하기도 뭐하고 안 하기도 뭐하다면 이야기하는 쪽이 좋습니다. 애매하게 계속 쌓이면 언젠가는 터지거든요. 사소한 것이 쌓이지 않도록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해결점을 찾아가야 하는 것이죠. 물론 어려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좀 더 나은 나중을 위해서라면 용기를 내야만 합니다. 그 전에 다른 사람이 내 마음을 다 이해하리라는 기대는 버려야 합니다. 이 세상에 76억이 넘는 사람이 있지만 똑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. 내가 다른 사람을 다 이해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다 이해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. 그런 것 때문에 섭섭해하면 나만 손해죠. 나를 정확히 알고 이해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. 어떤 시인이 그랬죠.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, 오직 하나님. 우리 사람 때문에 섭섭해하고 속상해하고 그러지 맙시다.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 하는 넓은 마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